여러분 안녕하세요. 교리인바이블의 오상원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요리 29문항과 30문항을 통해서 효과적 부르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번쯤 설교를 듣다가 이런 궁금한 생각이 든 적이 있을 겁니다. 같은 공간과 같은 시간, 또 동일한 설교를 듣는데 어떤 사람은 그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고 감격을 받지만 어떤 사람은 그 설교를 듣고 너무나 지루해하고 설교를 듣기 싫어하는 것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러한 일들이 생겨나는 것일까요? 설교가 문제일까요? 설교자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사람이 문제일까요? 오늘 소요리문답 29문항과 30문항을 살펴보시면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구원을 효과적으로 적용시키는 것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인된 우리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루신 구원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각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효력 있게 적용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이러한 것을 가리켜 효과적 부르심, 효력 있는 부르심, 유효한 부르심, 내적 부르심이라는 용어들을 사용하여서 정의하고 하는데요. 각각 용어는 다르지만 모두가 같은 뜻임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소요리 29문항을 살펴보시면요. 우리로 어떻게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게 하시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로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게 하신 것은 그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구속을 효력 있게 적용하심을 인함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손에 먹을 것을 들고 강아지에게 저 하늘을 봐라 라고 가리킨다면 강아지의 눈은 어디를 쳐다볼까요? 먹을 것을 들고 있는 손가락일까요? 아니면 손가락이 가리키고 있는 하늘을 쳐다볼까요? 백이면 백 강아지는 먹을 것을 들고 있는 손을 쳐다볼 것입니다. 죄인된 인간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의 사랑을 보라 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서 저 하나님, 저 하늘을 가리키고 계십니다. 그런데 죄인된 인간은 눈이 멀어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을 보기보다는 십자가를 이용하려 하고 십자가를 등지고 먹을 것, 입을 것, 돈이나 명예 이러한 것들을 쫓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죄인된 인간들에게 특별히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루신 구원을, 그 구원의 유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적용하시고 효과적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29문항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종교개혁가 칼뱅은 성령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죄인된 인간을 연합시키는 띠라고 묘사하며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본질적인 사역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소요리 30문항에 자세히 설명되고 있는데요. 소요리 30문항을 살펴보시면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셨는가 라고 질문하는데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고 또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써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종종 우주비행사들이 우주여행을 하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우주선 안에는 중력이 없기 때문에 우주비행사들이 둥둥 떠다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주선 안에는 중력이 없기 때문에 컵 안에 있는 물도 쏟는다고 할지라도 그 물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비행사들이 주스나 물을 마시는 경우에는 그냥 컵에 있는 물이나 주스를 마실 수가 없고 반드시 빨대를 통해서 컵 안에 있는 물이나 주스를 마시곤 합니다. 마치 비유하자면 성령 하나님은 이러한 빨대와 같다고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루신 객관적 구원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구원의 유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연결시켜주는 그런 빨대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29문항과 30문항을 통해서 효과적 부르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31문항과 32문항을 통해서 효과적 부르심으로부터 오는 세 가지 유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